평택 실내악 축제 음악감독 김현미입니다. 평택 실내악 축제의 차별성은 프로그램 그 자체에 있으며 색다른 음악과 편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Day 1, Prelude to Passion, 열정의 서곡. Day 2, Journey to Enrichment, 풍요의 여정. Day 3, Magic of Melody, 선율의 마법. Day 4, Echoes of Celebration, 축제의 메아리. 평택은 새로이 탈바꿈하고 있는 글로벌 문화 도시입니다. 체르니 모차르트로부터 현대 작곡가 머스토넨에 이르는 레퍼토리, 하프, 클래식 기타, 성악을 포함한 색다른 편성으로 변화와 가능성의 도시 평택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평택 실내악 축제.